저는 스물세 살 여대생입니다. 작년 사월 봄 학교를 가려고 버스 정류장에서 버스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쁘장한 남자분이 다가와서 저에게 길을 물어보았던 날이 있습니다. 얼굴이며 옷 입는 스타일이며 웃을 때 보이는 눈웃음이 딱 제 이상형과 너무나 닮아서 첫눈에 반하게 되었습니다. 며칠 동안 같은 시간에 정류장에서 마주치다가 어느 날 그 남자분이 저에게 말을 걸더니 제 핸드폰 번호를 물어보게 돼서 그때부터 연락하게 되었습니다. 연락을 주고받으면서 그 사람이 지방에서 살다가 서울로 대학을 오게 되어서 자취를 시작하는 걸 알았고 저보다 세 살 연하였습니다. 그래서 서울에 친구가 없다며 같이 놀아달라는 말을 시작으로 한두 번 만나다가 자연스럽게 사귀게 되었습니다. 만나면서 좀 이상하다고 느낀 점이 있었습니다. 같이 술 먹을 때 민증사진을 보여달라고 하면 절대 안 보여주고 앞에서 껴안는 걸 이상하리만큼 꺼려했습니다. 그리고 혼자 자취한다길래 제가 놀러가서 이것저것 챙겨주고 싶어서 자취방으로 놀러간다고 했는데 절대로 오지 못하게 하더라고요. 그런데 며칠 전 제가 사귀고 있는 남자가 여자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이 사람에 대해 아는 게 너무 없어서 페이스북을 찾아봤는데 애먹으면서 겨우겨우 그 사람을 찾았습니다. 친구들이 타임라인에 쓴 글이 있어서 내려보면서 읽다가 고등학교 시절 사진을 보았습니다. 여자친구들이랑 고등학교 졸업식 날 학교에서 단체 사진을 찍었더라고요. 그 사람 빼고 다른 친구들은 치마 교복을 입었고 다 여학생이었습니다. 그 사람 혼자 남자 교복을 입었고요. 남녀공학인가라고 생각했었죠. 사진 속 여자친구들이 많이 있길래 질투가 나서 태그되어 있는 친구들을 클릭해서 보고 있는데 그 여자들 학교는 하나같이 여자고등학교를 졸업했다고 태그가 되어 있었습니다. 정말 어디서 그런 생각이 있었는지 사진 속 여자고등학교에 전화해서 제 남자친구라는 사람이 이번에 여고에서 졸업한 게 맞는지 확인해 보았는데 맞다 하더라고요. 온몸에 소름이 끼쳤습니다. 분명 제 남자친구로 알고 있는 사람은 저를 누나라고 부르고 있었고 짧은 머리카락에 저와 손도 잡고 뽀뽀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카톡 프사를 보면 남자친구들과 찍은 사진들이 많았고요. 사투리를 쓰는지라 목소리가 애매하긴 했었지만 그래도 저한테 남자 목소리로 들렸습니다. 밖에서 화장실을 갈 때에도 남자 화장실에 들어갔고요. 심지어 제 친구들에게 소개했었는데 제 친구들조차 여자라는 걸 의심하지 못하게 행동했습니다. 물증은 확실하고 남자를 속이고 있는 제 애인에게 아직 말을 하지 못했습니다. 이렇게까지 속인 걸 보면 너무 무서워서 헤어지자고 하면 보복을 받을까봐 무섭습니다. 그 사람은 제가 사는 집, 친구들, 학교도 알고 있어서 더 걱정입니다. 여자인데 남자로 소개하고 여태 저를 속이면서 남자로 살아왔으니 더욱 무섭습니다. 배신감도 들고 너무 무섭고 저에게 남자로 속인 걸 보면 소름이 끼칩니다. 어떻게 말해야 서로 상처를 안 받고 좋게 헤어질 수 있을까요?